살짝 젖어 있는 길 위로.
일 년 내내 늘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지는 곳이 있습니다. 분단의 땅, 한반도의 현실을 여실히 보여주는 도시, 경기도 파주인데요. 그 이유는 세계가 주목하는 곳, 디엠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육십여 년 전 처참한 전쟁의 현장이었던 DMZ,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의 현실을 확인시켜주는 곳인데요. 분단의 아픔, 전쟁의 상처를 고스란히 품고 평화를 기다리는 디엠지로의 여정. 환경과 인권을 생각하는 건축가 김원과 함께했습니다.
지금 지구상에서 가장 위험한 곳이거든. 언제 전쟁이 터질런지 모르고, 아이러니하게도 생태계가 완전히 자연 중심으로 보존된 데가 또 세계 지구상에 없어요.
지구상의 유일한 비무장지대. 오랜 시간 동안 사람의 손을 타지 않아 때묻지 않은 천혜의 땅. 자연이 살아 숨쉬는 DMZ. 놀라운 생명력을 간직한 자연 생태계의 보고로 보존 가치와 우수성을 지니고 있는 땅. 디엠지의 속살을 들여다보러 떠납니다. DMZ, 즉 비무장지대는 민족 상잔의 비극, 육이오 전쟁의 포성이 멎고 휴전협정이 체결됨에 따라 설정된 곳인데요. 군사분계선에서 남북으로 각각 이 킬로미터씩 일정 간격을 둔 완충지대를 말합니다. 선생님, 오늘 파주 디엠지로 인도해 주셨는데 왜 이곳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원래 우리나라가 갖고 있던 자연스러운 생태계, 자연스러운 거 그대로예요. 생태계가 완전히 자연 중심으로 보존된 데가 또 세계 지구상에 없어요. 이 철조망 보세요. 구멍이 요만한, 요만하잖아. 아주 작은 쥐들만 다니지 무슨 조그만 토끼도 못 다녀요. 그런 게 육십 년 이상을 그대로 된 거야. 아무도 사람이 건드리지 않고 동식물들이 지들 맘대로 막 자란 거예요. 아니, 세상에 이런 데가 없으니까.
인간의 손이 닿지 않는 세월 동안 디엠지는 철새 도래지이자 천연기념물의 낙원, 자연 생태를 관찰할 수 있는 호기심의 땅이 됐는데요. 디엠지로의 첫 여정.
임진각 평화누리공원에서 시작했습니다. 화해, 상생, 평화통일의 상징으로 조성된 평화누리공원은 자연 그대로의 아름다움과 인간의 힘으로 빚어낸 조형미가 공존, 다채로운 문화예술의 향연이 펼쳐지는 복합문화공간인데요. 분단의 현실을 딛고 문화가 덧입혀져 평화와 치유의 공간으로 거듭난 곳입니다.
굉장히 넓고 평화로운데요.
여기서 이제 전쟁을 했단 말이에요. 양쪽에서 어마어마하게 총 쏘고 대포 쏘고 뭐 죽이고 뭐, 어? 사람 많이 죽고. 오늘 보니까 어린아이들도 와서 뛰어다니고 강아지도 뭐 데리고 오고, 어, 이걸 지금 평화누리공원으로 만들어 놓은 것은 잘한 것 같아요.
네.
오십 년도 더 됐어요. 김수근 선생이 그때 벌써, 어, 이걸 공원으로, 생태공원으로 만들자는 얘기를 하셨죠.
한국 현대 건축의 새 역사를 쓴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건축가 김수근 선생. 인간과 공간의 소통에 주목하며 인본주의와 공동체의 지혜를 건축물에 담고자 했는데요. 그런 그가 DMZ 평화공원 캠페인에 앞장선 겁니다.
그때 그런 얘기하는 사람이 없었고 깜짝 놀랐어요, 사람들이. 아니, 그걸 무슨 어떻게 공원을 만들까 그랬는데, 그 이후에 이제 김 선생 살아계실 동안에는 그걸 저 실현을 못 봤지만 여기 오늘 와서 보니까 정말로 아마 세계 유례가 없는 공원이 될 거예요.
음, 참 아이러니한 것 같아요. 분단의 아픔을 간직하고 있으면서도 음, 사람과 동식물이 공존하는 그런 풍성한 생명이 있는 곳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것이야말로 또 역으로 좋은 그 비극의 대가로 얻어진, 어, 재산이라고 그러면 좀 우습지만 재밌어요. 그죠? 재밌다기보다 참 착잡하지. 네?
전쟁에 대한 두려움의 공간이 평화의 바람을 불러일으키는 공간으로 변신한 건데요. 임진각 평화누리공원 한켠엔 피할 수 없는 분단의 현실과 전쟁이 가져온 비극의 흔적들도 남겨져 있습니다. 총탄 구멍이 그대로 있는 달리지 못하는 기관차부터 수많은 사람들의 통일의 염원들까지 전쟁이 남긴 상처를 기억하게 하는데요. 가슴 아픈 현실을 눈으로 직접 보고 느낄 수 있는 전망대도 올라가 봤습니다.
선생님, 저기 임진강 너머로 북한이 보여요.
마음 아픈 장면이죠. 봐요. 부셔진 다리가 있잖아. 저거는 이제 정말 전쟁 때 폭격 맞아서 복구가 안 된 다리예요. 이쪽 것은 언제든지 갈 수 있는 다리여야 되는데 못 가는 거야. 갈 수 있다는 거의 희망의 상징이에요. 이렇게 절망 속에 살 것이 아니라 아주 조금씩 조금씩 얘기를 교환을 하고 서로 인사하고 그렇게 해서 언젠가는 이게 다 해소가 되는 방향으로 갈 수가 있, 있, 있는 건데 너무 너무 안 하고 있는 거지.
연결은 돼 있지만 아직은 건널 수 없는 다리, 한반도의 현실입니다. 다음 여행지로 출발했는데요. 민간인 통제구역을 지나야 만나게 되는 곳. 철책선 너머 자리한 요즘 가장 핫한 관광지. 캠프 그리브스입니다. 주한미군이 오십여 년간 사용하다 반환한 미군 기지인데요. 장교 숙소 한 동을 리모델링해 숙박시설과 DMZ 체험관을 운영. 최근 관광객들이 급증하고 있는 곳입니다. 영화 라이언 일병 구하기의 실제 모델인 오공육 연대가 주둔했던 캠프 그리브스. 오십 년대 당시 주한미군이 사용했던 시설과 장비들이 그대로 전시돼 색다른 경험도 하게 하는데요. 무엇보다 화제 드라마 태양의 후예 촬영지로 알려지면서 지난해 다녀간 외국인 관광객만도 만 천여 명. 명실상부 디엠지의 대표 관광명소가 됐습니다.
선생님, 캠프 그리브스 오셨는데 여기랑 어떤 인연이 있으세요?
음, 특별한 인연은 없지만 굉장히 생각나는 건 많죠. 이걸, 이걸 두고 생각나는 거. 뭐 관광객들이 많이 오고 파주시에서 관광지로 개발하기로 막 하고 이제 엄청난 변화가 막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어떻게 보면 이래도 괜찮은가 싶기도 하고, 어, 많은 부분들이 역사의 흔적들이고 우리, 우리한테 아픈 역사지만 그게 잘 후세에 전달이 돼서 사람들한테 교훈을 주는 걸로 남았으면 좋겠는데 자칫 잘못하면 흔적이 지워진다든가 하는 것을 제일 아마 경계해야 될 거예요.
관광지로 만든다는 것은 일단은 우리가 많이 얘기했던 그 생태계가 보존됐다는 거하고 반대되는 거거든. 사람들이 많이 와서 개입하게 되고 짓밟게 되고 그, 그런 문제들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어, 오염 문제예요. 이 아마도 여기도 토양 오염이 엄청나게 심각할 텐데, 저기 저 기름 탱크들 보세요. 저게 아마도 어, 칠 년 됐다고 부대 이전한 지?
네, 한 이천칠 년부터
그러면 십 년 됐네? 저게 분명히 미군들이 쓰다 버린 기름 탱크였을 거라고. 지금 전반적으로 반환되는 미군 기지, 미군 부대의 공통되는 문제점은 전부가 다 토양 오염 문제예요.
최근까지도 논란이 되고 있는 미군 기지의 오염 문제. 주한미군이 수십 년간 사용하면서 사실상 방치된 토양과 수질 오염들. 정화의 필요성과 책임에 대한 논의가 이어지는 상태인데요.
한편으로는 환경과 건축을 생각해야 되는 또 시점이 됐어요.
아주 평화로운 시골 자연 상태였었고, 거기서 전쟁이 일어나면서 양쪽이 차단된 상태로 수십 년을 지내왔고, 그걸 지키기 위해서 왔던 미군 부대라는 아주 특수한 인간 활동이 여기서 벌어졌어요. 기본적으로는 여기에서 원래 있었던 자연이 보존이 됐으면 좋겠고, 거기에 보태졌던 전쟁이라는 역사, 미군 부대라는 역사가 또 보존이 되고 교훈으로 남았으면 좋겠고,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생태적인 면에서나 여러 면에서 잘 보존이 되는 방법을 현명하게 찾아야 돼요. 저 임시 건물들이야, 전부 다.
네.
무슨 돌로 만들어진 뭐 오래된 건물들이 아니에요. 페인트 벗겨지면 저 얇은 철판들 이런 거 금방 무너지는 것들이거든. 그래서 건축가들로서는 참 생각할 것도 많고 할 일도 많은 곳이에요, 여기가.
역사와 자연 보전을 함께 고민해야 하는 관광지 개발. 환경운동가이자 건축가인 김원은 무조건적인 개발이 아닌 환경과 그곳을 사용하는 사람들의 행복을 우선시해야 함을 강조하는데요.
선생님은 건축물에 인권이 더해지면 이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질 수 있다고 늘 말씀하시는데요. 그런 점에서 이곳은 어떤 의미가 있나요?
건축이라는 것이 기술의 문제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런 테크놀로지의 문제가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보다 더 근본적인 것은 사람의 생활을 담는 그릇으로서, 쉘터로서 그 속에다 사람이 살 수 있도록 껍데기를 만들어줘야 되는 작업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생활을 잘 알아야 돼요. 지금 여기 디엠지에 와서 우리가 느끼는 것은 바로 그런 거예요. 보통은 사람들이 여기다가 뭐, 아, 경치가 좋다, 별장 짓자, 아파트 짓자, 무슨 농사 짓자, 뭐 이렇게, 이렇게, 나, 이렇게 쉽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뭐 말도 못하게 가만두질 않아요. 그런 상황에서 이것을 그대로 놔두려면 얼마나 그 많은 이제 토론과 양보와 뭐 이게 필요한데, 그러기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응? 얘기를 하는 거고, 그 중에서 건축가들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디엠지의 마지막 여정은 도라산에 위치한 도라전망대.
선생님, 이 도라 전망대에 왔는데요. 북한과 가장 맞닿아 있는 곳, 북한과 채 이 킬로미터도 되지 않는 그 거리에 왔거든요. 그래서 분단의 끝, 통일의 시작이라는.
말이 참 좋다. 분단은 끝나고 통일로 간.
남과 북의 간격이 약 이 킬로미터. 그어진 포토라인을 넘지 말아야 하는 것처럼 넘어갈 수 없는 안타까움을 느끼게 하는 곳입니다.
선생님, 저 너머로 북한이 보이는데 차마 사진으로 담지 못하고 눈으로 바라봐야 하는 곳, 가까운데 너무 먼 곳이란 생각이 들어요.
보기에는 어디 뭐 충청도나 전라도 땅하고 똑같죠. 전혀 다름이 없는데 전혀 못 가는 곳이야. 분단의 시작, 뭐 끝?
통일의 분단의 끝, 통일의 시작.
통일의 통일의 시작. 언젠가 언제든지 그렇게 되면 저게 이제 그대로 보존이 돼서 공원이 됐으면 좋겠다는 게 이제 아까 내가 얘기한 우리가 볼 수 있는 공원이 되면 좋겠지.
도라 전망대에서 내려다 보이는 미지의 땅. 반세기가 넘는 세월 동안 긴장감만이 감돌던 DMZ. 통일이 되는 그날이 오면 과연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올지 고민해봐야 할 문제인데요.
내가 내셔널 트러스트라는 단체에 온 국민이 땅 한 평 갖기 운동을 해요. 그러니까 언젠가 누가 이걸 막 개발해가지고 막 공원을 만들어버리고 그럴까봐 그걸 못하게 하려고 땅을 사서 이거 내 거다, 못 건드린다, 그런 운동을 하죠.
자연환경과 문화유산을 시민들의 기부금과 증여를 통해 매입하거나 확보해서 보존하고자 하는 내셔널트러스트 운동, 디엠지도 지켜내야 할 소중한 자연유산인 겁니다.
선생님, 그 새랑 이렇게 벌레들은 자유롭게 남과 북을 넘나드는데 저희는 지금 건너가지 못하고 있어요. 그 통일이 되면 선생님은 건축가로서 어떤 일들을 하고 싶으세요?
통일이 될 거라는 걸 생각만 해도 참 이 기분이 좋은데 흥분이 될 만큼 재밌는 일이 많을 거예요. 정치가들 말고도 건축가로서, 도시개혁으로서, 또 환경운동가로서 좋은 나라를 만들 수가 있을 것이다. 합쳐놓으면 좋은 나라가 될 것이다. 북한하고 남쪽과 균형적으로 발전해서 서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뭐 여러 가지 주거 문제, 아파트 문제, 또는 뭐 교통, 관광, 경제적인 거 여러 가지로 협조해야 될 게 많으니까 정말 꿈이 많죠. 통일이 되면 참 좋은 나라를 한번 만들어 보자. 응?
비극의 땅에서 생명의 땅으로 다가올 DMZ. 자연이 살아있는 디엠지의 숨은 비경을 우리 손으로 지켜내며 평화의 땅으로 만드는 것이 최대의 과제인데요.
이곳이 또 생태 환경의 보고면서 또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그 접점에 있는 것 같아요.
이 우리나라 참 작잖아요. 작은데 이걸 이렇게 어마어마한 분단 상태로 있다는 것이 참 너무 말이 안 되는 거야. 이 조그만 나라가. 그래서 이게 해소되는 날 내가 그걸 볼, 볼 수 있으면 좋겠는데 빨리 와야지, 그런 날이.
분단과 전쟁의 상처를 스스로 치유하고 극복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해온 결과 임진각 평화누리공원은 한 해 평균 칠백만 명의 국내외 관광객이 찾는 안보 관광지가 됐고, 주한 미군기지였던 캠프 그리브스는 DMZ 관광의 새로운 중심지로 떠올랐습니다. 자연의 위대함과 평화의 소중함을 함께 깨닫게 하는 디엠지기에 세계인이 주목하는 게 아닐까요?